살다 살다 논문을 십오만 명 가까이가 본 건 진짜 거의 제가 못 본 것 같습니다. 저희 시청자분들은 탈모인 분들이 거의 없는데 이번 연구는 외신들에서 탈모의 획기적인 돌파구라고 불리면서 모낭을 좀 살려버리는 그런 기술이에요. 그리고 그 방법은 놀랍게도 설탕을 머리에 바르는 거였습니다.
Sugar gel triggers robust regrowth and surprise hair loss breakthrough.
Scientists may have accidentally found a way to reverse hair loss without drugs.
Is baldness reversible? A new study suggests it may be possible.
이번 연구의 실제 외신 반응들이었어요. 최근 과학자들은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탈모의 가장 흔한 원인인 유전으로 인한 영향을 해결하는 원문을 그대로 빌리면 breakthrough, 획기적인 돌파구를 발견했어요. 요건 먹는 약이 아니라 피부에 바르는 건데 너무 인체 친화적이거든요. 바로 설탕입니다. 물론 그냥 설탕은 아니에요. 집에 있는 뭐 흑설탕 퍼다가 머리에 바른다고 머리카락이 다시 나고 그러진 않아요. 슈가는 슈가인데 two deoxy D-ribose라는 당이에요. <laughs> 이 당은 탄소 원자가 다섯 개 있는 오탄당으로 이런 화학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들어있는 음식이나 뭐 약초 이런 거 없나? 그런 건 없습니다. 디엔에이를 구성하고 있는 당 중에 하나예요. 디엔에이는 건물의 벽처럼 여러 성분들이 만들어진 구조거든요. 이 디엔에이를 구성하고 있는 중요한 슈가 중에 하나입니다. 연구실용 화학약품을 파는 시그마 알드리치에서 오 그램에 십삼만 원에 사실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laughs> 이거 진짜로 사시면 안 됩니다. 처음에 연구팀은 탈모 치료를 연구하려고 설탕을 연구한 게 아니었어요. 원래 하고 있었던 연구는 상처 치료였어요. 연구팀은 과거 연구들을 통해서 two deoxy D-ribose, 줄여서 투 디디알이라고 할게요. 이 투 디디알이 신생혈관 생성을 촉진하는 그런 능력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새로운 혈관 생성을 촉진하는 성장인자가 바로 브이이지에프라는 건데, 연구팀은 브이이지에프처럼 혈관 생성을 촉진할 수 있는 그런 물질들을 찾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연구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현상을 목격하게 됐습니다. 쥐를 가지고 상처내고 치유하는 걸 반복하고 있었어요. 상처가 나면 상처 근처에 털들이 탈락되잖아요. 근데 상처 근처의 모낭들이 눈에 띄게 활성화가 되는 겁니다. 투 디디알을 바른 쥐들에서 모낭들이 활성화돼서 털이 나고 있었던 거예요. 즉, 상처를 치료하려고 연구한 투 디디알이 죽은 모낭까지 되살려버린 거예요. 현재 에프디에이 허가 탈모 약물은 두 개뿐이라고 합니다. 발모제로 많이 쓰이는 게 그 미녹시딜이라는 건데요. 이미 이런 발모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번 연구가 이렇게까지 어마어마하게 인기를 끈 이유는 미녹시딜이 모세혈관을 확장시켜서 혈류량을 늘려서 모낭의 산소랑 영양분을 막 공급시켜가지고 모근이 건강해지고 또 모발 성장이 촉진되는 그런 원리예요. 그런데 이번 연구의 투 디디알, 요건 새로운 혈관을 생성합니다. 쉽게 생각해서 미녹시딜은요, 도로가 막혔을 때 경찰이 와서 녹색불을 시간을 늘려주고 비상시에 사용하는 길이 도로 옆에 있거든요. 거기로도 달려도 된다고 잠깐 확장을 시킨 거예요. 도로 그 자체를 새로 만들지는 않은 거예요. 잠깐 일시적으로 넓게 만든 것이고 빨리 지나갈 수 있도록 만든 거죠. 이건 시간이 지나면 되돌아갑니다. 그런데 이번에 연구팀이 만든 투디디알은 막힌 도로를 우회하는 새로운 도로를 건설했습니다. 도로 정체에 더 근본적인 해결책인 거죠. 무엇보다 미녹시딜은 심근경색 같은 부작용도 있는데 투디디알은 원래 디엔에이를 구성하던 물질이잖아요. 생체 친화적인 물질이니까 이론적으로 인체에 더 안전하고 부작용이 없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렇다면 가장 중요한 연구 결과를 한번 알아보자고요. 연구팀은 투디디알을 이런 형태의 하이드로겔로 만들었습니다. 알로에 soothing gel 같은 거예요. 정말 간단하게 제조됐는데요. 젤라틴처럼 이제 하이드로겔의 형태를 잡아주는 고분자랑 이런 뭐 용질들을 녹여주는 용매인 프로필렌 글리콜, 제품의 변질을 막아주는 페녹시에탄올, 핵심 약물인 투디디알, 그리고 마지막으로 물. 별건 아닌데 고분자를 한국 대정화학이라는 곳에서 샀습니다. 이걸로 진짜 뭐 특별한 장비도 없이 상온에서 주걱으로 수동으로 섞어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십 일 동안 매일 한 번씩 발랐어요. 이게 그 연구 결과입니다. 가장 좌측의 노멀 컨디션은 아무런 처리를 안 한 쥐, 티 원은 테스토스테론 주사를 놔서 탈모를 유발한 쥐, 티 투는 투디디알 없이 그냥 하이드로겔만 바른 쥐입니다. 플라시보 효과가 있는지 확인하려고 테스트를 한 거예요. 티 쓰리가 바로 투디디알을 바른 쥐, 티 포는 현재 가장 유명한 미녹시딜 이 퍼센트 스프레이를 바른 쥐고, 티 파이브는 미녹시딜과 투디디알을 같이 바른 쥐예요. 눈으로 보셔도 티 쓰리와 티 포, 티 파이브에서 털이 나고 있는 걸 보실 수 있죠. 투디디알이 초록색인데 무려 미녹시딜과 거의 같은 효과를 보였습니다. 그리고 멜라닌 함량과 밀도, 혈관 숫자를 세어봤어요. 멜라닌이 많으면 많을수록 모발색이 짙고 건강합니다. 투디디알을 바른 쥐의 멜라닌의 면적이 탈모가 없는 쥐, 노멀 컨디션과 거의 같았습니다. 무슨 뜻이냐면 모발이 건강해졌다는 거예요. 혈관의 수를 세어보더라도 미녹시딜을 바른 티 포보다 더 높게 나타났고 탈모가 없는 쥐와 거의 동일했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면 겉으로만 털이 난 것처럼 보이는 게 아니라 여기 속까지 건강한 모발과 두피를 만들어 버렸다는 거예요. 단순히 머리카락만 많이 자란 것이 아니라 건강한 머리카락, 본래 상태로 회복되었다는 거예요. 연구팀이 외신과 인터뷰했던 것을 보면 자연적이고 저렴하고 다양한 제형으로 제작 가능합니다. 에이, 뭐 효과 다 비슷하고 그냥 모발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수준이면 미녹시딜을 쓰면 되지, 거기다가 얘는 뭐 또 지만 털나게 만들어주는 거잖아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뭐 일리가 있는 말이죠. 굳이 이걸 써야 되나 라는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연구는 새로운 메커니즘, 혈관 신생이라는 메커니즘을 통해서 동물 모델에서 미녹시딜과 유사한 효과를 최초로 보인 성과예요.
발모 메커니즘 연구에 새로운 방향을 제시를 한 거예요. 물론 실제로 뭐 인체에 적용했을 때, 장기적으로 썼을 때 안전한가, 그리고 기전 검증 등 추가적인 연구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여기서 대부분의 탈모 치료제들이 탈락합니다. 하지만 지금 시대가 바뀌었어요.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기 위해선 십 년 가까이 되는 시간과 조 단위의 돈이 들어가잖아요. 그런데 에이아이 덕에 이 속도가 빠르게 단축되고 있잖아요. 최근에 하이젠버그의 바이오 분야 연구자들과 의료, 바이오 분야 에이아이에 대해서 저희가 연구 리포트를 냈었거든요. 고정 댓글을 통해서 보실 수 있습니다. 아무튼 최근에 함께 협업을 했던 하나자산운용에서도 의료 에이아이의 성장 속도를 무려 연평균 삼십 퍼센트 이상으로 전망했습니다. 왜냐하면 현재 신약 개발의 패러다임 자체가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 이상으로 바뀌고 있거든요. 카이스트 의과학대학원 출신의 저희 하이젠버그 연구자님의 리포트에 따르면 에이아이가 생명과학 분야 판도를 바꾸었고 과학 연구의 패러다임이 바뀌었다고 평가를 했으며, 바이오 및 뇌공학과 출신의 연구자님도 우리는 위대한 창조의 첫 페이지를 보고 있다고 평가를 했습니다. 아니, 괜히 젠슨황이 다시 태어난다면 생명공학을 전공할 것이라고 말한 게 아니에요. 아마 십 년 내면 탈모도 정복될 거예요. 하버드대의 의생명정보학 초대 학과장이자 의료 분야 세계 최고권위자 아이작 코하네 교수는 말했습니다. 다음 의료혁명은 실험대에서 나오지 않는다. 알고리즘에서 나올 것이다.